예, 방금 전에 테일러 말 좀 듣는데 조금 항상 싫어하는 느낌이 나요. 왜냐면 지금 테일러 하는 말 중에 미국 문화랑 좀 틀리면 다 비판하고 있어요.
아니야.
아니요?
비판하는 거 아니야.
아니 잠깐.
그랬나요?
아니 그런 말 하나도 안
아니야.
예를 들면 아, 우리 미국은 뭐 있다, 우리 미국은 뭐 있다, 아 이거
했는데요? 뭔 소리야? 아니 뭔 소리예요? 뭡니까 이게?
빨리.
못한다, 이거 이해 못한다 이런 말만 하고 있어요. 근데 제 생각은 지금 한국 연애 문화 틀린 거 없어요.
대박.
틀린 거 없다고?
예, 왜냐면 서로 사랑하면 사랑하는 표현 하고 싶으면 무슨 죄예요?
잘해줘. 아니 표현을 하는 건 좋은데 비교를 하면서 하는 건
예, 근데
서로 비교하는 게
좀
이거 다 비교
문제다.
아니다라는 거지.
비교하고 예.
문화나 거의 다 연애 초반이에요.
네네네네.
그 되게 연애하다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. 예를 들면 커플티 그냥 아 1개월 한 개월 뭐 이거
위안아, 질문 하나만 할게. 연애 안 한 지 얼마나 됐어?
오!
꽤 오래됐어요.
정답 질문이다!
진짜 오래됐어요.
얼마나 됐어?
몇 번 없지만 근데 경험 많아요.
<laughs>
아니 기간 안 한 지가 얼마나 됐냐고.
그러니까 얼마나 안 했냐고.
난 답 아는데.
안 한 지 얼마나
얼마나 안 했냐고.
지금 연애하고 있어?
아니지.
그럼.
이거 문제 이거 문제 아니고 아니야.
당황하면 반말이 나오더라. 문제 맞아요. 왜냐면 안 해봤으면 잘 모르잖아요.
자, 장현. 왜 연애를 안 하고 있는 거죠?
제가 지금 일만 하고 있어요.
그럼요.
그러니까 왜?
그러니까 그 시간을 좀
왜냐하면 나중에는 여자친구에게 좋은 데이트나 아니면 좋은 인생 만들고 싶어서.
나중에 되면
아니 나중에 되면 결혼
예, 만들고
언제?
못하게 되면 어떻게 할
싶어서.
근데 나중에가 언젠데?
거예요?
언제?
언제?
장현 이렇게 늙을 수도 있어요.
그렇죠. 그렇습니다. 결혼 안 하게 되면 어쩔 거예요? 장위안 씨.
같은 아나운서 출신으로.
가진 게 많고. 아니 저 또 장위안 씨 제가 아니 장위안 씨 솔직히 말하면 돈을 어느 정도 벌어야 데이트 가는 거예요?
프로그램 8개 하는데 행복해 보여요?
아니 내가 봤을 때는 위안이가 욕심인 것 같아.
근데
아니,
맞아, 욕심이에요.
맞습니다.
네,
근데
이거 맞아. 근데 욕심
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.
욕심이에요. 좀 버려야 욕심을.
욕심을 진짜 욕심을 그만큼 많이 뿌리다가 이렇게 돼.
아니, 근데 중요한 건 것 같아요.
예.
지금은 성공이 뭐라고 생각해요? 그러니까 언제 이 정도 가지면 내가 성공했다라는 기준이 있어요?
그럼요.
진짜 여자 좋아하면 좋은 거만 줘야지. 예를 들면 집, 차.
뭐 이런 남자 얘기하나요?
되게 위험한 것 같아요.
들어보래.
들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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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봐.
이런 남자들이 한 번에
들어보자.
이거 잘못했어요.
꽃뱀 만나면 끝이야.
예, 진짜 이 여자 진짜 사랑하면 좋은 거 주고 싶은 마음 틀렸어요, 이거?
오케이.
아니, 안 틀린 거 아니야.
아니죠. 그러니까 나는 나중에 지금 돈 벌고 나중에는 그냥 여자는 그냥 열심히 일 안 해도 행복하게 살 수 있게.
아니.
이거 이까지는 이거는
일부러 그런 것 같아.
지금 노력하고 있어요.
일부러 한 거죠.
아니, 잠깐만, 여기 이까지는 맞는 이까지 아니야? 이까지는
여기까지의 사투리죠. 정확한 발음이에요. 그렇죠. 아, 이거 한 60살쯤 돼서, 그죠?
지금 얘기를.